MZ 머니와 잡입니다.
네.
요즘 세대가 아무리 그 에스엔에스 인증을 즐긴다고 하지만 예전에는 퇴사했다 그러면 다들 모여서 위로해주고 걱정하고, 근데 지금 막 아, 자유로운 몸이 됐습니다 막 다 인증하고.
위로였는데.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전 이 세상의 모든 굴레와 속박을 벗어던지고 떠납니다.
아니 근데 그렇게 마냥 재밌게 볼 일은 아닌 것 같아요. 그 저렇게 밝게 웃으면서 저 퇴사했어요. 글쎄 이거는 아닌 것 같아요. 그 다음은 어떻게 할 건데?
청년 실업 문제가 대두되고 있고 또 한편에서는 퇴사를 준비하고 있고 퇴사 파티를 열고 있고 정말 아리송한데요.
인사하다 퇴사한 사람?
나는 퇴사왕.
짧게 근무한 회사는 이 주?
삼성물산 일 년 정도 근무를.
공무원, 퇴사남,
퇴사녀.
나는 회사를 수십 번
이십 번?
오, 대기업에 있다 또 퇴사.
공무원.
회사에 처음 입사했을 때
절대 나오지 말아야지.
저 공무원 시험이 얼마나 어려운데, 그죠?
이곳에 뼈를 묻겠다.
이건희 회장 같은.
사실 공무원을 일하면 평생 일하고 남들처럼 그렇게 연금 받으면서 잘 살아야겠다라고.
그렇죠. 아니 근데 처음에 들어갈 때는 다들 막 각오를 단단히 하고 들어갔는데 그 사이에 무슨 일이 있었길래 이렇게 다들 빨리 변심을 했을까?
어, 내가 회사를 그만둔 건 하기 싫은 일을 하지 않고 싶었기 때문이다.
제가 회사를 그만둔 건 미래가 안 보였기 때문입니다.
아...
저러면, 저러면 그만둬.
내 인생을 정말 희생해서 충성했을 때 될 수 있는 미래가 아마 인사팀장님이었을 텐데 인사팀장님처럼 되는 게 제가 원하는 제 나중에 모습이 아니었어요.
내가 회사를 그만둔 건 여러 가지
아, 스무 번이면 여러 가지 이유겠다.
대표님께서 어, 술주정이 너무 심하셔서 이런 상사 문제 그런 부분도 이제
그래서 스무 번.
어우, 그건 힘들죠.
퇴사 이유가 있었고요. 어, 사대 보험 가입을 하게 된 이제 회사만 지금
와,
사대 보험 한 장이 안 돼요.
열다섯 회사를 쭉 거쳤고요.
두 장으로 막 이렇게.
만약 그때, 그때 만약 그때 연봉이 <laughs> 삼억 이상이었다면 그만두지 않았을 것이다. <laughs> 금융치료가 되니까요.
돈이 최고지.
동료가 있었다면
진급을 했다면 그만두지 않았을 것이다.
공무원이다, 대기업이다, 어, 좀 근사한 회사다 이러면은 그 어렵게 들어간 회사 그만둘 때 부모의 입장은 진짜
다들 뼈를 묻으라고 하잖아요.
어, 사실 부모 입장은 진짜 그렇죠.
무조건 붙어 있어라.
우리 세대는
네.
그래서 기성세대 때는 너무 힘들어도 정말 죽을 만큼 힘들어도 참고 참고 참았지만 요새 세대 사람들은 아니 내가 왜 굳이 참아? 내가 이렇게 힘들게 일해서 얻는 게 뭐야?
맞아요.
이러니까 당당하게 사표 내고 나올 수 있는 것 같아요.
엠지들은 참지 않습니다.
네, 절대 참지 않기.
아니 근데 아무리 MZ 세대라 하더라도 다 똑같은 생각을 하고 다 똑같이 행동하는 건 아니니까 저희 김응수 씨가 볼 때는 어 그럴 수도 있겠다 생각이 들어요. 어때요?
저 충분히 이해가 가요, 퇴사하는 기분은. 그러니까 저분들이 지금 퇴사 이유가 내가 그때 진급이 됐으면 퇴사 안 했다는 거죠. 그때 내가 삼억 원을 줬으면 퇴사 안 했다고 그러잖아요. 간단한 얘기잖아요. 내가 일한 만큼 대가를 지불 안 한다는 얘기잖아요. 근데 우리 세대는 나는 이제 엠디 세대인데 묻고 더블로가 세대니까. 묻고 더블로가 세대니까.
아, 엠디.
엠디.
묻고 더블로가.
어, 그러니까 우리 우리는 내가 원하는 건 뭐냐? 내가 일한 만큼 대가를 지불해라 그거예요. 공정하지 않다고 보는 거지.
그렇죠. 근데 지금 잠깐만 일부러 MZ 세대들을 이해하는 멋진 어른의 모습을 보여주려고.
아, 그것도 있죠.
그것도 있어요?
근데 그것도 있는데.
진짜 엠지.
내가 지금 이, 사, 이 회사랑 핏이 안 맞다 싶으면 차라리 좀 빨리 떠나시는 경우도 많이 있는 것 같고요. 내가 성장할 수 있는 기회를 찾아서 떠나시는 게 한 이, 삼 년 정도도 요즘엔 되게 많은 것 같아요.
이, 삼 년 되면 이 친구가 떠날 각을 언제 재고 있나?
음, 맞아요.
라는 거를 서로 눈치 게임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서류로만 봤을 때는 어, 모든 경력이 육 개월, 삼 개월 미만인 게 다수다라고 하면 저는 뽑지 않을 것 같아요.
어, 나라도 안 뽑을 것 같아.
나도 나도 그건 안 되지.
일 년 이상은 해줘야 아, 여기에서 배울 것도 있고 여기 이 문화는 안 맞는다고 판단할 수 있을 것 같은데 그 주기가 너무 짧으면 이 스펙이 있다라고 말하기도 굉장히 어려워서.
그렇죠.
그 되게 유명한 말 있잖아요. 그 S 기업이요. 거기 창업주분이 그러셨대요. 십 년 동안 뭐 이 회 이상, 그러니까 회사를 세 번 이상 옮기신 분은 뽑지 말라.
아, 맞아요.
이게 사실 네, 불문율처럼 네, 나오는 이야기죠.
불문율처럼 나오는 얘기죠.
개인적인 의견은 어, 퇴사 경험이 중요한 게 아니라 퇴사 사유를 보는 게 맞는 것 같고요. 하지만 이건 있는 것 같아요. 진짜 되게 위험 발언이긴 한데 진짜 되게 위험 발언이긴 한데 어, <laughs> 요즘 사람들은 끈기가 부족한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권한 부여랑 생색낼 수 있는 업무 주는 거. 그걸 되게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어, 다른 사람 거를 백업을 하라고 하면은 정말 하기 싫어하는 것 같고 네 이름으로 나가게 해줄게 라고 해야지 비로소 열심히 하는 것 같고요.
어, 그렇죠.
그게 동기부여가 되는 것 같고 <laughs> 무슨 얘기냐면 이분들이 그 에스엔에스 세대잖아요. 그 이분들한테 회사 다니는 것도 제가 봤을 때는 에스엔에스. 나 이런 회사 다니고 이번에 회사에서 무슨 사내 행사 했는데 뭐 내가 대표이사랑 이렇게 사진 찍었어. 이거 에스엔에스에 하나 올려주고.
아니 에스엔에스 때문에 뭘 하는 거예요?
나 이거 일했다. 내가 오늘 나 이거 했어. 칭찬받았어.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애사심이 생기는 거죠.
Somebody remind me where I am, Miami or Timbuktu. Did I ever tell you my uncle's monkey ran away from the zoo? Would you tell me?
특히 연봉 같은 부분은 중요한 부분이다 보니까 이거를 다시 설득하는 과정을 거, 거쳐야 되는데 대부분의 이유들이 제 친구가 이렇게 받았어요.
음.
혹은 업계가 이렇대요.
음, 맞아요.
약간 느낌적인 느낌은 대학교에서 그 자기가 B를 받았는데 교수님한테 A로 바꿔주세요 라는 정도의 예, 그런
음. 음.
연봉 인상을 대놓고 하는구나.
협상 제안을 하니까 대부분에는 근거가 너무 약하다.
요구를.
맞아요. 저는 이해 안 되는 것 같아요.
그분들은 자기랑 뭔가 안 맞는다? 옆 회사에서 돈 더 주고 뭐 풀 재택에 해외 근무도 시켜준대 이러면 바로 가죠.
가죠.
네. 요즘 MZ 세대들 사이에서 금융치료라는 유행어도 있잖아요.
네.
그럴 정도로 그 금융치료를 받는 순간 회사에 대한 불만이
사라지죠. <laughs>